자영업을 준비하고 있는 삼십 대 아들을 두고 있는 육십 대입니다. 아들이 요식업에 관심이 많아 요리 공부를 하면서 자영업까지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큰 돈이 들어가는 만큼 고민이 좀 많은데요. 상가 투자를 위한 조언과 절세 방법까지 궁금한 내용이 많습니다. 도와주세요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요. 자영업, 아들의 자영업까지 고민하고 계시는 어머님인데요. 참 부럽기도 한 것 같습니다. 일단 사연부터 정리해보죠.
네, 어, 우리 시청자분의 사례, 사례 한번 정리를 좀 해드리면, 자, 이 재산은 지금 현재 육십 대 어머니가 고민을 하고 있는데 실제 수혜는 우리 자영업 예정인 삼십 대 아들입니다. 현재 뭐 아드님이 뭐 상가 운영, 그것도 요식업 쪽으로 준비를 좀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상가를 뭐 운영도 하시고 실제 또 투자를 해서 아무래도 관리가 좀 들어가는데, 자, 이 부분이 결국은 어머님이 아드님한테 드려야 이 재산을 넘겨줘야 되는 부분, 결국 증여가 되다 보니까 혹시라도 어, 절세에 대한 부분까지 좀 고민하고 계신데, 어, 예산 뭐 한 오억 원 정도 되는데, 자, 이 부분에 대한 사례도 좀 정확하게 그리고 구체적으로 좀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아무래도 좀 증여가 걸려있다 보니까 이왕이면은 절세를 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은데요. 그 솔루션 준비되어 있겠죠?
네. 자, 일단은 뭐 이 해당되는 내용을 먼저 이 상가입니다. 뭐 제가 항상 부동산의 이 상품이라고 얘기를 드리는데, 자, 부동산이 그냥 부동산이 아니라 부동산 안에서도 세 가지 상품, 바로 이 주택, 토지, 상업용인데, 자, 그 중에 이제 선택하시는 것이 바로 상업용, 이 상가인데, 자, 기본적으로 상가 가장 안전하면서도 오랫동안 중장기적으로 운영과 투자에 대한 수익을 창출하려면 바로 이 몇 가지 원칙과 기준을 좀 따르셔야 되는데, 자, 이거 대부분 그냥 상식적으로 아신다고 그냥 치부하지 마시고요. 한 번 더 그냥 공부한다 생각하고 한번 들어봐 주시면, 자, 일단 기본적인 거는 바로 상권입니다. 자, 이 상권이 아시겠지만 앞으로 만들어질 상권도 중요하지만 이미 지금 상가 운영을 하고 계획하신 분들은 바로 이미 만들어져 있는 기존 임대 형성이 많으냐 적으냐를 꼭 체크하시라는 얘기 드리겠고요. 어, 두 번째는 결국은 상가를 운영하시는 분들은요, 어, 결국은 매출, 결국은 운영 수익이 많이 나셔야 되고, 혹시 또 이제 투자를 하신 분들 입장에서도 바로 임대료가 많이 나와야 결국은 수익률이 많아야 성공한다. 이 결국 두 번째 원칙은 바로 수익에 대한 기준이고, 자, 세 번째는 아무래도 투자에든 운영이든 뭐 운영을 하신다 그래도 임대료를 적게 내는 걸 또 원하실 거고, 투자를 한다 그러면 아무래도 좋은 상가를 저렴하게 매수하는 걸 또 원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도 결국은 가격적인 부분을 꼭 체크하라는 얘기 꼭 드리겠고요. 자, 이 세 가지만 잘만 확인하시면 상가 성공하십니다. 자, 그 중에 바로 지금 어쨌든 운영 쪽, 아드님이 운영을 한다는 건 요식업인데 요식업도 다양합니다. 뭐 한식, 중식, 뭐 일식, 거기에 또 요즘은 퓨전 음식까지 다 하는데 과연 성장, 성장할 수 있는 요식업이 어떤 건지, 자, 이 부분도 상당히 좀 고민을 하셔야 되겠고요. 과연 요즘은 이제 프랜차이즈점들이 많이 운영이 돼서 성공 케이스들도 가는데, 과연 이게 전문적으로 갈 수 있는 전문 상가 운영 쪽으로도 한번 고민을 해보시라는 얘기 드리겠고, 자, 가장 중요한 상권에 대한 일 순위가 상권인데, 자, 이게 대부분 보면요, 평일, 그러니까 직장인을 상대로 하는 평일 상권이 있고, 주말만 또 되는 주말 상권이 있고, 안 그러면 삼백육십오 일 평일이든 주말이든 완전히 아우를 수 있는 이런 상권에 위치한 상가를 공략해보란 얘기 드리겠고요. 결과적으로 어떤 거든 차별성인데 독점이 될 수 있는 거를 꼭, 이, 그래서 업종하고 독점성은 항상 동일시 된다. 이 점을 꼭 명심하고요. 야, 요즘은요, 웬만해서는 주차 공간 없으면 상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꼭 기본적인 원칙이라 생각하고 보시고요. 자, 여기에 지금 하나가 이제 아무래도 어머님이 아드님한테 이 증여 쪽, 그러니까 뭐 돈을 주는 게 아니라 상가를 매수를 해서 상가 명의를 아드님한테 하게 되면 결국은 증여라고 하는 거를 통해서 증여세가 나오는데, 자, 기본적으로 증여세 절세하는 방법은 좀 다양합니다. 자, 그런데 그중에 기본적으로 아셔야 되는 건 원래 이제 배우자 간에는 십 년 동안 육억 원은 어, 증여세를 안 내는 공제금액인데 자녀 간에는 오천만 원밖에 안 됩니다. 자, 미성년자 같은 경우는 더더구나. 근데 지금은 아마 성년 기준이니까 자, 오천만 원밖에 공제를 안 받다 보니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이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증여에 대한 여러 가지 케이스들 중에 가능하시다 그러면 이 부담부 증여를 통해서 결론적으로 투자를 해서 넘기더라도 가능하면 타인 자본을 좀 많이 어, 집어넣어서 좀 자녀한테 넘겨주는 이런 증여로 좀 보시고요. 요즘은 아시겠지만 이 가족 간에 증여하는 거 이 국세청이든 이 정부에서 상당히 좀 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잘못하시게 되면 오히려 더 큰 문제가 발생되니까 이런 부분도 꼭 좀 참여하시, 참고하시고요. 자, 여기서 제가 이제 보통 상가 얘기를 하면 지금 운영을 하시거든요. 자, 그런데 우리 아마 일반적으로 이제 책에서 보시면 일만 시간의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우리 보통 자녀, 우리 특히 아드님이 상가 운영 중에 요식업 쪽을 하는데 과연 경험이 기본적으로 일만 시간의 경험이 없는 분이 상가를 직접 운영하신다? 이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최소 제가 지금 제안을 드리는 건, 자, 일단은 상가는 선정을 하셔서 하나를 매입을 하시는 거는 일단 먼저 결론을 내리셔야 되고요. 자, 두 번째는 상가를 그러면 매수해서 아드님 명의로 가는 건 일 순위지만, 자, 이 순위가 과연 이거를 운영을 아드님이 직접 들어가서 지금 당장 아니고요. 바로 이거는 이 년에서 삼 년 뒤에 운영할 수 있는, 그러면 지금 현재 아드님이 최소한 요식업 경험을 쌓기 위해서는 이 년에서 삼 년 동안은 이미 기존 뭐 프랜차이즈 업점이던 본인이 하려는 요식업 쪽에 최소한도 이, 삼 년 경험을 쌓는 걸 우선 추천드립니다. 자, 그런데 상가는요, 아드님이 이, 삼 년 준비한 다음에 이때 다시 투자를 하고 이때 상가 매입을 하게 되면 가격은 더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자, 이런 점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상가는 상권과 업종과 이 마케팅, 결과적으로 매출이 많이 올라갈 수 있는 거를 선정을 하셔야 되는데, 자, 그런 면에서 볼 때 과연 지금 과연 예산 오억 원 가지고 서울권 쉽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오히려 조금 수도권이나 지방권에 지금도 해당 업종 중에 상권 수요와 이 마케팅 요인이 좀 요인이 되는, 그러면 결국은 인구가 지금 현재 기존 상권이 만들어진 곳, 그래서 저는 이제 수도권 쪽에 컨셉으로 상가를 오억 원 미만짜리로 들어가시는 거를 좀 포트폴리오로 제안을 드리니까, 자, 이 점. 그래서 지금 아드님한테 최소 요렇게 운영할 수 있는 것까지도 같이 검토할 수 있게 해주신다 그러면 아마 올바르면서도 성공적인 투자 그리고 상가 운영 되실 거리라고 될 거라고 믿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좋은 상가 고르는 방법 좀 설명을 드렸고요. 또 증여 절세 방안도 안내드렸으니까 유의사항은 꼼꼼하게 좀 지켜주시기 바라겠습니다.